아픔이 길이 되려면 이 책을 먼저 읽자고 했어야 됐는데 내가 먼저 읽으세요.
이걸 읽으세요.
그러면 초, 파란색 책이 먼저고 초록색 책이 확장판인데 음, 내가 반씩 읽고 하는 바람에 그렇게 됐어요. 미안, 여러분. 파란색 책을 먼저 읽은 사람한테 오는 충격과 초록이만을 먼저 읽은 사람의 충격은 서로 가, 아예 다른 차원이에요. 음. 현재를 사는데 그 자리에서 묵묵히 사회가 잘 돌아갈 수 있도록 애쓰고 계신 분들에 대해서 좀 생각을 어, 다시 한번 하게 됐지. 음. 그리고 난 불평등에 대해서 처음부터 원체 관심이 많았고 사회는 평등하지 않고 인간 사는 구조상 그건 불가능하다는 건 알고는 있는데 그걸 실제로 구체적인 수치로 하필이면 한국 걸로 마주하는 게 굉장히 읽어 내려가면서 너무 불편했어. 정말 너무 진심으로 불편했어. 알면서도. 파란 책은 더 불편해, 얘들아. 파란 책은 불편하기 짝이 없어.
그렇겠네. 그,
세월호 쪽 나오면 페이지를 넘어가다가 속이 상해서 책장을 덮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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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어. 누구라도 기록적, 기록이라도 해줘야 하지 않을까 이 마음이 느껴지는데, 아 그래, 내가 다 앞에 선봉적으로 가서 뭔가 이 세상을 쿠데타로 확 혁명으로 뒤집어 엎을 수 없다면 지금 있는 자리라도 찬찬히 다져가면서 내 자, 서 있는 자리 다지고 옆 사람 있는 자리 좀 다져주고 그 옆에 좀 더 다져주면 사회가 좀 더 단단해지지 않을까. 남의 나라 이백오십 년, 이백 년 넘게 이런, 이, 이뤄졌던 사회의 변혁을 우리나라에서 오십 년, 이제 칠십 년에 한 번에 하려고 하니 힘든 건 당연한 거고, 그래도 잘 하고 있다고, 이 정도면 우리 충분히 잘하고 있다고 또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도 했어.
책이 처음에는 뭐 몸에 관한 <laughs> 그런 책인 줄 알았어요. 우리 몸에 대해서 어, 책 제목만 보고 어, 병, 뭐 그런 질환 이런 관련된 건 줄 알았는데 우리 인간을 두고 우리 사회를 바라보는 그런 얘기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병, 뭐, 어.
이 책을 읽으면서 또 천종호 판사님의 생각이 또 많이 나더라고요. 그렇게 막 약자를 위해서 막 자기가 노력을 하는 거잖아요. 막 자기 다른 자기의 뭐 권위나 이런 걸 버리고 약자를 위해서 노력하고 그런 게 되게 대단한 것 같더라고요. 진짜 어른 같고 나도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그리고 마이너리그에서 이런 학문을 공부하면서도 연구하고 하면서 고통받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제 계속 노력하겠다고 이 사람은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 것도 되게 본받아야겠고.
논문 같은 것도 다 믿을 수 있는 건가? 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 거에 대해 좀 믿음이 되게 없어지고, 이 영아 돌연사 증후군 같은 경우도 왜 어떤 사람이 한참 동안 엎드려서 재워야 한다 이러고 그동안 피해 입은 사람들이 되게 많은데 몇십 년이 한참 지나서 그게 잘못됐다는 거에 대한, 근데 그런 일이 또 되게 비일비재하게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우리가 막 되게 그게 당연하다라고 믿었던 음. 중간에 병원에서 죽는다는 것 부분이 있었잖아요. 근데 전 또 여기, 여긴 난 두 번이나 읽었어요, 괜히. <laughs> 병원에서 그걸 막 하면서 그 그렇게 힘들게 사냐, 이제 좀 정말 시간을 갖냐 이 차이인 건데, 저도 그렇게 내가 원하는 대로 좀 지내다가 생을 마감하는 게 정말 다 그렇지 않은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멋있다고 생각이 들었었어요, 저는.
이 사람이 이제 의사, 이제 의사가 될 수 있는 사람이었잖아. 근데 이런 공부를 하고 소수자들을 위해서 연구하고, 어, 되게 멋있는 거야. 그, 이 사람의 삶 자체가. 더 많은 돈을 벌 수도 있고, 부귀영화를 노릴 수 있고, 더 많은 인정을 받으면서 살 수 있는데, 왜 이 사람은, 음, 이렇게 공부를 할까? 어, 그러니까 사회적인 책임을 많이 묻더라고. 어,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뭐 흑인들이 옛날에 흑사병에 걸렸는데 아니면 백신 개발도 이제 뭐 돈 있는 사람이 많이 걸리는 병의 약을 뭐 하고 그런 다 얘기들이 결국에는 사회적인 책임으로 물어버리더라고. 아, 사회 불만이 되게 많은 <laughs> 사람이었구나. 막 그런 생각을 하면서 내가 그런 생각을 했어. 우리나라에 이렇게 병원에서 정말 우리나라에 내로라 하는 대학병원에 연구하는 의사는 얼마나 될까? 병만 고치려고 하는 의사보다 연구하는 의사들이 더 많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딱 드는 거야.
알고 있는 내용을 되게 책으로 마주하니까 아유 참 살기 힘들다 <laughs> 이런 생각도 들었었고, 그리고 이제 기득권자들의 정보를 이제 독식할 수 있으니까 그거를 맘대로 재생산하는 것도 그들이 분명 가능한 일이잖아요. 그냥 이제 음, 너무 뻔한 내용들, 뻔한 내용들을 수치로 보고 그러니까 음, 그냥 그냥 그렇게 다가왔었어요. 막 거창하게 생각 많이 안 들었고. 근데 이제 여기서 책에서 와닿았던 구절이 건강은 사랑하고 일하기, 일하고 도전하기 위한 삶의 기본 조건입니다. 건강이 누구에게나 평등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라는 말이 되게 와닿았었어요. 그래서 건강이 불평등한 사회에서 나는 어떻게 <laughs> 살아가야 되나, 내가 어떻게 뭔가 도움을 사회에 주기까지는 저는 그렇게까지도 생각이 안 됐었고, 내가 당장 어떻게 이 사회에서 살아나가야 되나 <laughs> 그냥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지식이 힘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만 이렇게 선별적으로 생산이 된다는 이야기나, 일본인이 조선인들이 뭐 하등한 민족임을 입증을 하기 위해서 뭐, 어, 왜곡되게 지식을 생산해낸다 뭐 이런 이야기들 그냥 마냥 흥미로웠어요. 그냥 내용 자체가 그냥 흥미로웠어요. 그러면서 이게, 이게 역사책인가 과학책인가, 어, 서점에 가면 어디에 분류가 되어 있을까? 막 이러면서 그냥 어, 그렇게 보고 있었어요.
맞아.
그러다가 그 다음에 프레임이라는 책을 보게 됐어요. 그런 거예요. 그냥 내가 가진 프레임대로 세상이 보이고 그 프레임은 내가 선택할 수 있다. 그냥 그런 내용이에요. 아, 이 책이 데이터만 되게 많잖아요. 데이터만 잔뜩 있고 책도 되게 딱딱하고 얼핏 보면 되게 차가워 보이는 책인데 딱 다 읽고 났는데 뭐 되게 타, 따뜻한 거예요. 근데 이게 저자의 프레임 속에는 계속 약자, 소수자의 아픈 그런 거가 계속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자한테 되게 관심이 많아져서 인터뷰 같은 거 한 것도 찾아보고 무슨 일을 하시는 분인지 그런 것도 찾아보게 되고 그렇게 되고 이제 아픔이 길이 되려면 이 책도 읽게 되고 했는데 이 책은 어, 이제 최근에 아까 목차 보셨겠지만 최근에 있었던 그런 사회적인 아픔의 현장들 그런 것들이 다 나와 있어요.
그래, 나도 찾아봤어.
쌍용자동차, 세월호, 가습기 살균제 뭐 그런 이야기들이 나와 있는데 사람들이 보통 이렇게 큰 일 겪기 전에는 참사 뭐 이런 일을, 일을 겪기 전에는 사회가 공동체가 국가가 나를 이렇게 지켜주겠지 그런 믿음이 있는데 이런 일이 막상 생겼을 때 국가가 이제 음, 참사의 원인을 제공을 했어도 개개인한테 그거를 넘기잖아요. 떠넘기고 어, 나몰라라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 사람들이 싸우다 싸우다 지쳐서 그 나라를 버리고 이민을 많이 간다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이런 사람들한테 이런 이 김승섭 씨가 얼마나 큰 힘이 될까. 이 아픔이 길이 되려면 해서 이제 이분이 성소수자들 집회에 나가서 가-, 발언한 내용인데 그 중에서 한 부분만 읽어드릴게요. 음, 혐오의 비가 쏟아지는데 이 비를 멈추게 할 길이 지금은 보이지 않아요. 기득권의 한 사람으로서 미안합니다. 제가 공부를 하면서 또 신영복 선생님의 책을 읽으면서 작게라도 배운 게 있다면 쏟아지는 비를 멈추게 할 수 없을 때는 함께 비를 맞아야 한다는 거였어요. 피하지 않고 함께 있을게요. 감사합니다.